자세히 보시고 하셔가지고 작년에는 운행하실 때 크게 냄새는 없었나요?
네.
아, 그래요? 지금 여기 안에도 곰팡이가 상당히 많이 폈거든요. 네, 저기 안에도 이제 까맣게 보이시나요 혹시?
네네.
네, 보이시죠? 멀리 있으셔도. 네, 벽걸이 에어컨은 사실 오염도가 스탠드보다 더 많이 나거든요.
네.
아, 이게 위에 있기 때문에 먼지들이 항상 미세한 먼지들이 위에 있으니까 흡입도 잘 되고, 또 이제 배수가 잘 안 되면 이렇게 곰팡이들이 많습니다. 보시면은 여기도 곰팡이 싹 있죠. 요거 이제 싹 이제 저희가 약품으로 살균 세척을 하면 네, 괜찮습니다.